나의 공급자 또 내 생명 놀라우신 하나님 주 나의 상급 삶의 이유 놀라우신 하나님 주님의 그 모든 것이 내 삶을 가득 채우네. 내 모든 갈증과 필요
주 사랑으로 만족시키니 부족함 없네. 내가 원하는 모든 것보다 부족함 없는 나의 주님, 내가 말하고 아는 것보다 더욱더 놀라우신 주님. 내 죄 위하여 대속하신 놀라우신 하나님, 다시 오실 왕 나의 모든 것 놀라우신 하나님, 주님의 그 모든 것이 내 삶을 가득 채우네.
모든 것이 가득 채우네.
내 모든 갈증과 필요 주 사랑으로 만족시키니 부족함 없네.
갈증과 필요.
내가 원하는 모든
예, 여러분 샬롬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사 년 유월 칠일 금요일입니다. 아, 그동안 우리는 히브리서의 말씀을 가지고 어, 꽤나 긴 시간 아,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이게 길어지다 보니까 히브리서가 도대체 어떤 내용인지 아, 그냥 잊어버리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그리고 또, 어, 중간에 히브리서를 들으신 분도 있고 해서 어, 이 히브리서의 중요성을 생각하게 될 때 한 번쯤 정리하는 기회를 가지는 것이 좋겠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를 이제 끝내면서 히브리서 전체를 한번 정리하는 시간으로 가지고자 합니다.
예, 오늘 함께 예, 읽을 말씀, 봉독할 말씀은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고 정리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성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언제나 더 좋은 것을 허락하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언제나 더 좋은 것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히브리서 전체 말씀을 요약한 제목이라 정해 봅니다. 히브리서의 강조점은요, 어, 가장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이 히브리서를 읽는 대상입니다. 유대인들 가운데서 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 믿는 이, 어, 세상을 소란케 하는 이들의 무리 속에 들어가기로 작정한 사람들, 바로 유대인 가운데서 개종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특히 이 개종한 이들은요, 어, 로마로부터 시작해서 소아시아 지역에 이르기까지 흩어져 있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입니다. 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복음을 듣고 그리고 예수 믿기로 작정한 중요한 그룹들이었고요. 물론 예루살렘에도 그 오순절날의 은혜를 받고 예수 믿기로 작정한 사람들이 있었지만 이들은 점차 율법화 되어져 갔습니다. 아마도 그들 가운데서도 이 히브리서를 읽는 사람들이 있었겠습니다. 어쨌든 히브리서의 주요 독자는 바로 이 개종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자, 이 유대교에 있다가 개종한 그리스도인들은 무엇에 익숙하겠습니까? 구약입니다. 이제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었으니까요. 구약에 있는 것과 복음과 충돌되는 부분들이 그들에게 매우 곤혹스러운 부분이 아니었겠나 싶습니다. 즉, 소위 말하는 이 구약의 제사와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을 어떻게 연결시켜야 하는가라고 하는 아주 어려운 과제가 이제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으로 살려고 했던 이 개종한 유대인들에게 혼란을 초래하는 일이 있습니다. 소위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율법의 열심을 가진 자들이 예수 복음, 십자가의 신앙 이것만이 아니라 율법도 함께 병행해야 된다. 구약에 있는 이 율법적 가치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것 구약의 제사 방식을 지켜야 한다. 뭐 이런 내용들로 이제 혼란스럽게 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바로 이들을 향하여서 그렇지 않다.
이 기독교 신앙의 뿌리 내림이 필요한 상황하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탁월하신 분인지, 그분이 정해, 전해주시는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구약의 제사와 그리고 그분께서 어, 자신을 내어주어서 대속 제물이 되고 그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들을 잘 설명하면서 구약에 있는 모든 것보다도 뛰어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이 대속이라고 하는 것을 잘 설명하고 이해시킬 필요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이 히브리서의 핵심 내용이었습니다. 자, 어, 이런 측면에서 이 히브리서에서 증거하는 예수님은 어, 구약에 등장했던 어떤 선지자들보다도 특히 모세보다도 더 탁월하신 분, 비교할 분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첫 번째 내용이었습니다. 두 번째, 이 예수님은 그렇게 모세보다도 어떤 선지자보다도 탁월하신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데요. 오늘 그 히브리서 일 장 일 절과 이 절을 한번 볼까요? 거기 보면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들의 어쩌면 마지막 마무리이기도 하다는 것을 바로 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증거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예수님은 어, 바로 사람은 매번 바뀌어 왔던 그런 구약의 제사장과는 다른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이 구약에 등장했던 아브라함을 만났던 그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그 제사장의 반열에 속하는 분으로서 영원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구약에 등장하는 제사를 위해 세워진 레위 사람들의 반열을 따라 매번 세워졌던 그런 제사장과는 질적으로 완전히 다르다. 그들은 유한한 인간의 수명을 따라서 계속 세워져야 했지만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영원한, 예, 시작도 없고 끝도 알 수 없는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바로 영원한 제사장으로서의 그 멜기세덱과 같은 어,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셨던 분이다. 그래서 또 제사장으로서도 아주 탁월한 분이시다. 비교의 대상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바로 이 히브리서에서 강조합니다. 그리고 또 구약의 제사에 등장한 이 속죄를 위한 가장 큰, 어, 제사가 있는데 그게 바로 대속죄일에 드리는 제사입니다. 이 모든 백성들의 죄를 그, 어, 한 해에 한 번 드린 이 제사를 통해서 완전히 깨끗하게 하고 이제 새로 시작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제사는요, 이 속죄는요, 자범죄입니다. 자범죄. 예. 내가 알고 또는 모르고 했던지 간에 어쨌든 내가 행한 겁니다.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 때로부터 내려오는 가장 큰 이 근원적인 죄의 문제는 해결이 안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이 대속죄일 뿐만 아니라 언제라도 우리가 믿기만 하면요, 나의 이 그 디엔에이 속에 있는 유전되어져 왔던 아담 이후로의 그 죄의 문제, 하나님과 내가 원수되게 했던 그 죄, 내 자범죄가 아니고요. 그 모든 것을 단 한 번에, 한 번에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 달렸던 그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다 지워져 버렸다라고 하는 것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속죄일에 드려지는 이 제사와는 또 비교할 수 없는 십자가 사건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또 한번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예수님께서 흠없고 순전하신 예수님께서 바로 우리의 모든 그 근원적인 죄의 문제를 다 지우셨다. 그러니 여기에 비교될 수 있는 제사장이 누가 있겠느냐? 어떤 제물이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을 히브리서에서 또 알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이 되시고 대속죄제물이 되시고 그렇게 해서 우리를 속죄해 주신 이 제사에 관한 규정들을 다시금 구약과 비교해서 설명을 해 주었다면 이제는 그런 은혜를 입은 우리 성도의 삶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우리의 존재는 이제 어떻게 되는가에 대한 인식을 말합니다. 성도들은 이제 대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그 말이죠. 히브리서 이 장 십삼, 이 장 십삼 절 한번 볼까요? 그 말씀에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십사 절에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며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그죠? 우리에게 사망 권세를 주장하던 마귀를 멸하셨다는 겁니다. 그 마귀를 멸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이 죄로부터 자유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불가능하게 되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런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거죠.
그래서 십삼 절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다 예, 라고 하는 것을 한 번 더 확인시켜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장 십일 절 한번 볼까요? 거룩하게 하시는 이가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고 또 예수님과 내가 한 형제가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예, 왜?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는 양자로 되어졌지만 그 한 근원이 되어졌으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를 형제라 부르기를 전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기꺼이 즐겁게 그렇게 허락하셨다는 것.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히는 겁니까? 그 다음에 예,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고, 이를 십사 절 볼까요? 모든 천사들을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는 천사들과 우리와의 관계. 우리가 하나님의 상속자가 됐다. 자녀가 되고 형제가 되었으니 그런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어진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천사들을 보내주신 거다. 천사의 존재성. 예, 천사가 무슨 역할을 하느냐? 이걸 규정하면서 우리가 상속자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던 이 히브리서를 통하여서요. 이제 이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허락된 이 복음보다도 더 좋은 것은 없다. 그것을 분명히 합니다. 그러면서 이 전체적인 내용을 정리하면요. 결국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뭘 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앞에서 보았던 이 장 일 절에서 보았던 것처럼요. 옛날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그렇죠? 이 하나님께서 이제는 완전히 최고로 어, 그 모든 것들을 마지막 마무리하시기 위해서 가장 좋은 사자, 그래서 더 좋은 사자, 더 좋은 일꾼을 세우시고 더 좋은 제사장, 더 좋은 언약으로 더 좋아서 더 좋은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그리고 더 좋은 길을 여시고 완전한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서 그리스도 예수께서는 대제사장으로서 지금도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면서 중보하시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예, 십삼 장 마지막 절에 우리가 그렇게 말씀을 나눴지. 이십일 절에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이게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 온전하게 되어져서 하나님의 뜻을 행할, 그걸 위해서 더 좋은 사자, 더 좋은 일꾼 세우시고, 더 좋은 제사장으로 더 좋은 언약을 허락하시고, 더 조-, 좋은 제사, 완전한 제사를 드리시고, 더 좋은 길을 허락하시고, 완전한 구원의 길에 설 수 있도록 이와 같은 은혜를 베푸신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정리되어진 말씀들을 다시 한번 마음에 또 담고요. 여러분, 그리고 천천히 다시금 히브리서 일 장부터 십삼 장까지 읽어보시면서 되새김질 하시는 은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예, 유튜브 들어가셔서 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한 주간을 마무리하는 금요일이 되어졌고요. 토요일 날 히브리서를 읽는 시간 가지시고 주일날 유월 예, 두 번째 주일을 함께 만나서 또 감사 예배 드리십시다. 여러분 모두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히브리서를 통해서 얼마나 우리에게 좋은 예수님을 보내주셨는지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좋은 길을 갈 수 있도록, 완전한 구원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하신 이 풍성한 은혜 귀하게 여기고 감사하게 여기며 기뻐함으로 감당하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시, 기대하시는 온전한 그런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매일매일의 삶이 되기를 구합니다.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